아씨, 어디다 똥 쌌어, 이씨! 아, 뭐 불어? 아씨, 똥 쌌어, 이씨! 청소봐! 아! 똥 쌌어, 이씨! 단기 투자, 어, 단기 투자, 단기 투자, 어, 돈 만 육천 원 들어온다. 자, 만 육천 원 들어오고, 자, 이제 아침 good morning! 자, 이제 good morning 하는 시간에, 이제, 뭐야, 발포가? 아, 살상은 하면 안 되지. 살상은, 아, 지금 바로, 바로 죽이지 말고. 자, 갑시다. 자, 얘들아! 마약 부르는 시간이다! 아, 얘들아, 아침이구나. 얘들아, 자, 마약 좀 꺼내오자. 자, 얘들아. 자, 마약 좀 꺼내오자, 마약. 아이고, 나무들 많다! 뭐야, 이거? 샤워기? 독, 그렇지, 독 마약! 그렇지, 얘들아! 나 마약 두 개나 갖고 왔어! 얘들아, 마약 하나만 더, 하나만 더, 하나만 더! 마약 완료! 아, 좋다! 아유, 우리 친구들, 마약도 갖고 왔어요. 어이구, 가위에 샤워기에 톱에다가 아주 뒤질라고 환장을 했구나. 걱정하지 말어, 걱정하지 말어. 우리 또 이제 편안하게 우리 또 이제 독방에서 모실 거니까, 어, 걱정하지 말어. 어. 야, 얘네들 돈, 아씨, 마약도 많이 들고 다닌다, 임마, 어? 물도 좀 팔고, 나무도 좀 팔고. 아이고, 돈이 짭짤해, 어. 야! 야, 교도관들! 야, 독방으로 다 쳐넣어, 어. 아, 다시 또 막 부자가 된 기분이구만. 아, 이제 또 이제 만 육천 원 또 생기네. 보내주신다면서요. 그러네, 보내준다 했네. 야, 마약 챙긴 놈 누구야? 야, 넌 형 반 줄여줄게. 야, 마약 챙긴 놈, 교도관! 야, 너냐? 마약. 아닌데, 공갈협박 차량 안 돼, 안 돼. 넌 안 돼, 넌 안 돼. 야, 마약, 마약 갖고 온 놈, 야! 연행해! 어디서 연행하고 있는 거야? 자, 여기 문, 문, 오케이. 없는데? 자동문 시스템 도입하세요. 자동문 시스템? 그게 뭐예요? 자식을 팔아넘긴 중장님. 어, 맞짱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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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빡쳤어, 왜? 뭐야? 뭐야, 왜, 왜 이래, 왜 이래? 어, 맞짱 뜬다! 어! 어, 무장해서! 뭐야? 부상 입었네? 그러게 왜 까불어가지고 왜, 야, 폭행을 이래, 어. 처벌. 안 돼, 아니, 아니, 여러분들, 얘, 얘는 치료하고 넣을게. 얘는 좀 치료하고 넣어야 될 것 같아. 어, 쉬는 시간이구만. 아, 밥 먹는 시간 좀 부족하냐, 애들? 삼십이 명이라? 어, 나무 더럽게 많다, 우리. 어, 나무 거의 생태계를 완전 파괴시켰는데? 이렇게까지는 필요 없는데. 야, 돈이 이렇게 많아질 줄 몰랐긴 했지만. 어, 혼자 걸어가는 거 봐. 야, 의무실, 닥터, 닥터, 닥터! 닥터! 야, 치료 좀 해줘, 치료 좀 해줘, 얘. 무상했대. 야, 이 별명이, 별명이 무대뽀랍니다, 무대뽀. 어, 빵댕이, 씨! 어, 쉣, 빵댕이, oh my god!
와우! 자, 이제 새로운 공사장을, 이제 새로운 감옥을 좀 지을 준비를 좀 해볼까? 자, 운동장도 이제 이 정도면 충분하고. 이제 보안도 뭐 이제 얘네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요쪽에다가 이제 좀 이제 새로운 재수를, 잠깐만. 보고서에, 자, 프로그램에서 작업장 안전교육, 기초교육 강의. 얘네들 관심이 없구나. 얘들아, 니들이 교육을 받아야지 내가 돈 사만 원이란 걸 받아요. 어허, 참. 교육 강의 관심이 없어 애들이. 어, 주방 안전과 위생, 작업장 교육. 작업장 교육은 두 명 통과해서 열심히 배우고 있네. 뭐야? 요따 빵꾸로 낀 거야? 뭐야 너? 아! 더러운 시기야! 그만 좀 쳐싸라! 어우, 심심하면 쳐싸고 난리야, 이씨. 이십이 미터죠. 어우, 씨. 심심하면 쳐싸고 난리예요. 예. 어우, 제가 왜 그런지 모르겠어. 자, 이십이 미터짜리니까 요쪽에 이렇게 딱 건물을 지으면, 어, 보자. 자, 건물을, 자, 이렇게 한다 했을 때, 자, 봅시다. 자, 이 정도면 충분하겠구만. 자, 이렇게. 자, 새로운 교도, 얘네, 얘네들을 좀 받아, 애들을 좀 받아야지, 여러분들. 이제 저희도 돈을 좀 법니다. 이제 그래야지 이제 폭행도 이제 방금처럼 싸움도 일어나고 해야지, 이제 경찰관들도 이제, 아, 이제 싸움도 이제 연습을 하고, 이제, 어, 미래에 이제 대책을 세우는 거지. 이렇게, 이렇게 이 정도면 충분하겠군. 이렇게 해서 수색해보세요. 방금 수색했는데 여러분들 계속 수색하면, 우와! 왜이래! 왜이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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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이래! 가족 재미. 자, 공공시설. 재미가 없대, 재미가 없대, 재미가 없대, 재미가 없대. 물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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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품. 당구대, 당구대 더 깔아줘, 당구대 더 깔아줘, 더 깔아, 더 깔아, 더 깔아. 당구대 더 깔고, 야, 전화, 전화, 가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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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족. 전화부스 더 깔아줘, 전화부스. 자, 전화부스 더 깔아줘야 돼. 전화, 전화부스, 전화부스, 전화부스 더 깔아줘. 이렇게 전화부스 더 깔아주고. 오케이, 됐다, 됐다, 됐다. 이 정도면 됐다. 어휴, 씨. 어휴. 어휴, 야, 전화부스하고 여러분들 재미, 재미 좀 더 넓게 당구, 당구대하고 좀 깔아줍니다. 어휴, 놀래라. 시간표에 자유시간을 좀 늘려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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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표에서 자유시간을, 어, 오케이. 자, 운동장은 뭐 한 시간이면 충분하려나? 운동장 뭐 한 시간 하고 그러면, 어, 운동장 이렇게 하고 그러면, 식사, 자유시간, 샤워실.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? 자유시간, 노역. 야, 이 정도면 해야 돼. 야, 하루에 네 시간 일하는 건데 얘네들 또 듣기 싫어갖고 놀잖아. 음. 자유시간? 운동장이랑 자유시간 별로 차이 없지. 오케이, 이렇게 하자. 음. 운동장 여기서 한 시간 동안 놀게 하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노래방 같은 시설을 늘리면 안 되나요? 노래방은 없고요, 여러분들. 여기서 얘네들 재미를 추가하려면 이제 티비. 아, 티비도 줘야 되네. 아, 티비.
티비랑 당구대가 있고 전화박스 이제 엮기 벤치가 있는데 티비만 좀 더 추가해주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욕구가 좀 줄어들지. 어, 줄어드네요. 줄어드네. 줄어든다. 어. 줄어들어요. 위생은 뭐 괜찮고 이건 이제 저희 재산이니까 얘는 좀 이따 팔아줍니다. 저희 돈이 없을 때 이제 아이엠에프가 오면은 이거를 다 팔아서 저희가 돈을 먹고 살면 돼요. 자, 노래방은 노래방은 안 되고, 음, 여기 철창은 뭐 이렇게 막아두면 될 것 같고, 여기서 이제 공사를 좀 진행을 할까 이제. 자, 인부들, 자, 일 준비됐나? 어, 옆에서 나무 캐고 있는 거 봐. 어, 너무 불쌍해. 인부들 미안해. 그치만 일은 해야지. 어, 일은 해야지 얘들아. 어, 일은 해야지. 어. 자, 공사, 그 나무는 나무고 일은 해야지. 어. 수색 좀 왜 이렇게 수색을 좋아해 애들? 너도 왜 이렇게 수색을 좋아해? 얘네들도 이제 먹고 좀 삽시다. 어, 오늘 이제 마약하고 다 걷었는데 하루에 한 번 아침에 한 번씩 구색, 수색하거나 그러면 돼. 어. 일을 잘 안 하네 애들이 생각보다. 입구가 필요하다구나. 물품. 대형 철창문 여기다 달아둡시다. 자, 여기다 달아두고요. 금속 탐지기 걸렸어요. 금속 탐지기 걸렸어? 여기 금속 탐지기 있고 여기 여기 갈 때 금속 탐지기 걸리고, 그 다음에 여기 급식소에서 걸리고, 여기 입구에, 아, 입구에 하나 해두자 여러분들. 참, 아, 근데 이거 이것도 이것도 아, 이것도 발전기 이것도 과부 걸려갖고 터질 것 같은데 이쪽에 또 전기 연결하면 괜찮겠지? 아, 괜찮겠지? 어, 야, 여기 이렇게 괜찮겠지? 아, 또, 또, 또 블랙아웃 올 것 같아. 아, 블랙아웃만 안 오면 된다 진짜. 오, 또 뭐 발견됐어. 뭐야? 뒤져보게. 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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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나왔나? 뭔가! 아무것도 아니야? 아니구, 아니구나. 어, 아무것도 아닌가 본데. 어, 아무것도 아니네요. 네. 기대했는데 나름. 음. 자, 공사 진행하게 인부들. 그래 그래 열심히 진행하고. 그래, 철창문 옮기고. 어이구 힘들겠네요. 교도관 좀 더 받고 이제 여기서 열 명을 더 추가로 받을 수 있어요. 요걸, 요걸 완성하면 열 명을 더 받을 수 있으니까. 근데 여러분 생각보다 엄청 넓게 해줬어요. 여기 봐봐요. 여기 두 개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딱 갈 수 있게 통로까지 널찍널찍하게. 솔직히 여러분들 제가 샤워실을 한 칸 더 늘려줄 수 있어요. 근데 이 도로 복도에 이 비좁은 공간에서 이렇게 가면 너무 힘들잖아. 아, 이렇게 하죠. 예, 탈옥 초반에 한 명 했어요. 예, 한 명 탈옥, 탈옥 초반에 한 명 해가지고 여기 지금 다 막아놓은 겁니다. 이제, 이제, 이제는 탈옥 못 갈 거예요. 무장경비병하고 다 세워놨기 때문에 이제는 안 돼요. 예, 이제는 못 도망을 가는데. 아하, 자, 이제 보조금을 좀 뭔가 하나 좀 찾아볼까요, 여러분들? 보조금, 장기 투자. 아우, 장기 투자 극혐이에요. 할까 이거? 어, 재소자 영양연구 이거 하자. 이틀 동안 단조로운 식단에 적은 영양의 음식을 제공. 하루에 한 번, 하루에 음식을 세 번. 지금 하루에 음식 몇 번 주냐? 시간표. 세 번 주지. 오케이. 이틀 동안 충분한 양의 식단에, 다양한 식단에 충분한 양의 음식. 오케이. 하루 세 번 제공하네. 오케이.
지금 하루 세 번 제공합니다. 네, 하루 세 번이죠. 점심, 점심, 저녁, 아침. 오케이. 점심, 저녁, 아침이라니까 뭔가 신기하다. 아침, 저녁, 점심 해야지. 오케이. 아, 청소부도 바쁘다 얘네들. 아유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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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당 더럽다 얘들아. 비상이다, 비상, 비상. 식당 더러워, 식당 더러워. 인부들 공사 잘하고 있나? 아직 좀 멀었구만. 음, 인부들 뭐하고 있지? 아, 인부들 단체로 움직이네. 야, 뭐 이러니까 무슨 약간 도미노 같기도 하고. 뭐야, 뭐야! 드릴, 드릴! 드릴, 드릴! 나쁜 놈, 나쁜 놈, 나쁜 놈, 뭐야? 난폭운전? 이란, 이씨. 방금 여섯 시간, 어. 바로바로 잡아냅니다, 여러분들. 예. 이 자식들이 말이야, 어? 독방의 무서움을 알아야지, 어? 교도소대로 저런 걸 안 들고 다니지, 어. 자식 난폭운전이나 하고 말이야. 이거 뭐, 뭐 하는 거야? 뭐, 맞짱 뜰 것 같아. 어, 직원. 잠깐만. 전기. 전기를 좀 연결을 해야 되는데. 아, 전기 무섭냐? 왜 이렇게 블랙아웃 올 것 같아, 진짜. 아, 아까처럼. 자, 전기 공사하고요. 자, 그 얘네들 좀 더 받을 수 있게 해서 좀 더 안락한 공간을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오케이. 자, 여기 전기 공사를 좀 들어가고, 인부들. 어, 아주 만족스러워. 인부들이 일을 안 하는데? 이거 일을 한 건가? 일을 안 하는 것 같은데? 당구대. 어. 아, 전기 연결시켰구나. 아, 여기 전기가 필요하지? 아, 여기 티비를 설치하는 거구만. 자유노동국가! 그렇지 않다. 우리 교도소에서 열심히 일을 하면 일을 할수록 굉장히 행복해질 수밖에 없지. 모든 죄수에게 식사 제공. 애들아, 밥 안 먹었니? 애들아, 밥 안 먹었니? 아니, 근데 먹은 것 같은데요, 여러분들? 이제 열 명의 죄수가 기초교육과정을 통과해야 돼. 프로그램, 프로그램. 자, 프로그램에서, 야, 근데 이거, 이거, 야, 기초교육과정하고 일반, 이게 왜 모든 방이 예약이 돼 있냐? 이거 요걸 늘려야 되나? 선생님 교실을? 아니지 않나? 교육을 늘려야지 할 수 있나요? 의무실 문으로 바꾸시지. 의무실 문? 안 돼, 안 돼. 여기는, 왜냐면, 죄수들이 드나드는 공간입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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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네. 조명 설치하고 있구나. 전기를 좀 더 연결합시다. 자, 전기를 요렇게 딱 연결하시면 이제 다 연결될 거예요. 애들아, 열심히 공사해, 인부들. 의무실? 의무실이, 의무실. 여기 전기 연결돼 있는데요. 네. 금속 탐지기는 여러분들 여기 앞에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나갈 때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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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, 빨리 문 열어줘. 뭐 하는 건가? 인부들 공사한다지 않았나? 자, 이거 열어놓고. 자, 이것도 열어놔야 될 것 같은데? 열어놓자. 자, 이것도 열어놓읍시다. 음, 독방에, 독방에 아직도 이 나쁜 재수가 있구만. 삼십일 분 진행 중이고. 어, 뭐야? 전기 연결 아직 이것도 안 됐어? 아, 이것도 이렇게 해야 돼? 힘들게 돼 있다. 중요하니까 한 보면서 연습하는 중입니다. 마, 잘하고 있구만. 우리 교도소 아주 깔끔하지 않나? 샤워실이 최첨단이야. 씻을 때마다 최첨단으로 씻을 수 있지. 음. 이거 완성되면 사람을 더 받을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고요. 자, 이틀 동안 단조로운 식단에 적은 음식. 이게 음식이 잘 될라나 모르겠네. 잠깐만요, 여러분들. 시간표를 좀 조정할 수 있습니다.
자, 이틀 동안 다양한 식단에 충분한 양의 음식을 세 번 제공하세요. 이틀 동안 다양한 식단에 충분한 양의 음식이라. 음. 야, 근데 음식이 세 번 주는 거면 이거 여러분들 맞는 거 아니에요? 다른 건가? 이틀 동안 다양한 식단. 그러니까 아침, 점심, 저녁이 다 있잖아. 그럼 음식을 하루에 세 번 제공하는 거니까 괜찮네. 예. 국민들의 혈세를 빨아먹는다고? 어, 이거 말을 굉장히 심하게 하시는데 저분? 국민들의 혈세. 여긴 여러분들 감옥입니다. 죄수 수용소란 말입니다, 여러분들. 근데 모든 게 다 있어요. 휴게소, 뭐 세탁, 뭐 오만 개 다 돼 있는데 국민들의 혈세? 이런 싸가지 없는. 네. 지금 식당도 얼마나 넓습니까 지금? 어? 야, 밥 똑바로 먹어. 여기 누가 토했어? 청소봐! 아, 지금 뭐야, 발포가도 있네. 무장교도관들이 살상 무기를 사용하도록 허가합니다. 이거 사용하면 뭔가 위험해질 것 같으니까 지금은 쓰지 말고요. 자, 일단 저희가 돈이 있을 때 이 교도소를 빨리빨리 지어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는 거 맞았지? 좋았어요. 자, 일단 여기 내부를 일단 건물 공사를 진행하도록 합시다. 진행을 하고 어, 이제 죄수들을 좀 더 받을 수 있어요, 여러분들. 죄수를 좀 더 받을 수 있으니까 그때 굉장히 저희, 저희는 좋은 꿀팁을 배웠어요. 인원을 나눠서 받을 수 있다. 좋았어. 좋았어. 얘들아, 빨리빨리 공사하자. 여기 죄수들 좀 더 받아야겠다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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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어, 침대가, 침대를 좀 넣을까. 맞아, 이 정도면 브이브이아이피에요, 여러분들. 예. 샤워실이 바로 이 앞에 있는 데가 어딨어. 밥 먹고 와서 그냥 집에 와서 좀 이제 심심하면 또 잘 수도 있고. 야, 전기도 깔끔하게 들어오지. 화장실도 되지. 뭘 더 바라는 거야, 뭘 더. 이거 여러분들 작업장은 그리고 함부로 배우게 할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이 게임이 약간 그런 식입니다. 그 얘네들이 공부를 배울 의사가 있어야지 그 공부를 하고 이제 그 공부를 배워요. 예. 뭐 전기 연결이 여기까지밖에 안 돼? 아직 안 된 거구나. 아, 아직 안 된 거네요. 네네. 혹시 모르니까 여기 여기 요거까지만 좀 떼놓읍시다. 인부들 그때 괜히 해고해가지고, 아, 우리 또 왜 또 그지야? 야, 우리 왜 또 또 그지야? 잠깐만. 야, 우리 왜 이렇게 또 그지야? 잠깐만. 두 명 터가. 어, 얘네 작업장에서 공부한다. 어, 일한다. 오, 노역. 오, 얼마 벌었냐? 현금 사 점 삼. 어, 이게 일 달러씩 벌네요. 얘네들이 공부를 하려고, 아, 약물 중독 치료를 얘네들 좀 하고 그러면 안 돼, 여자 재수가 없어. 괜찮아, 괜찮아. 아, 요거, 요거까지 연결해야 돼? 아, 이렇게 연결해야 되는구나. 굉장히 복잡하게 돼 있네. 야, 세탁실 똑바로 일하네? 자식들 말이야.
여러분들 이제 좀 더 커지려면 제가 봤을 땐 사육장? 도서관. 음... 도서관은 이제 책을 정리하는 곳이네. 아, 수용실? 수용실. 처음 죄수가 들어오면 수용실은 딱히 지금은 필요 없을 것 같고, 우편실 맞아. 죄수들이 이제 편지를 보면서 그렇게 행복에 빠져드는 그런 시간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예배당 보고 싶다. 예배당 지을까? 예배당? 육십육 크기? 알았어. 그러면 예배당 먼저 할까요, 그러면? 사람들이 예배당을 보고 싶다고 하니까 예배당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요 정도 크기면 예배당 충분하겠죠? 네, 요 정도 크기면 예배당 충분한 크기니까 어, 실내. 자, 실외 이렇게 하면은 얼마 나옵니까? 어, 이천오백 원밖에 안 나오는데? 자, 이렇게 합시다. 자, 입구가 필요하니까 자, 여기서 물품으로 이렇게 어, 문 두 짝을 달아줍니다. 얘들아 살기 편하지? 얘들아 곧 여기도 이거 다 완성되니까 니들 들어가서 살면 돼. 아, 이거 근데 큰 파이프로 좀 내려야 될 것 같은데. 큰 파이프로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내립시다. 이렇게 하면 되겠다. 이렇게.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. 큰 파이프로 내려야지 애들이 예, 물이 물이 멀리 나옵니다. 근데 여기까지 큰 파이프로 해버리면 얘네, 얘네들이 숟가락으로 파고 나온다더라고요. 자, 구천 달러가 있네요. 전면 수색 한번 하세요. 전면 수색. 아, 잠깐만, 이거 빠르게 좀 해놓자. 아니, 아니야. 얘네들 지금 착해. 예. 아직까지 괜찮습니다. 여러분들 청소분들, 청소부분들 여기 더럽다. 청소부분들 안 움직일 거예요 오늘. 어, 오늘따라 일을 안 하네 우리 청소부분들. 청소부분들이 일을 잘 안 해. 어. 자, 빠딱빠딱 열어줘. 빠딱빠딱 열어줘. 어, 지금 휴게, 노역 시간이야? 얘들 노역 시간인데 어디로 가고 있어? 뭐야? 전기 연결이 아직 안 된 거구나. 아, 더러! 굉장히 더럽게 생겼네. 자, 여러분들 전기하고 여기 충분합니다. 지금 느낌표가 하나 떴는데 위험 수준. 세 명의 무장교도관이 근무한다고 해서 조금 화난 것 같고요. 얘네들 욕구를 살펴보면 취침 시간이 작아서 화난 거야 지금? 왜? 시간표 몇 시간 자는데 니들? 한 시간, 두 시간. 자, 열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여섯 시간을 자네. 여섯 시간 괜찮지 않냐 니들? 여섯 시간 별로야? 그럼 아침을 하나 빼줄까? 별론가? 얘네들 아침 주는 거 싫어하나 보네. 자, 일단 물품 팔고, 물품 팔고. 자, 돈 없을 때 여러분들 나무를 팔면 굉장히 짭짤합니다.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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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사 열심히 하자 얘들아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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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움직이고, 움직이고. 와, 고삼은 여섯 시간도 못 자는데. <laughs> <laughs> 여러분들 오늘 밤 지나고 내일 아침에, 자, 얘네들 밥 먹고 있는 거야? 뭐 숟가락으로 막 코 파는 거 같아. 식당은 뭐 이 정도면 충분하죠 아직은. 네, 식당은 아직 이 정도면 뭐 충분하고, 뭐 필요하다면 요쪽으로 좀 넓혀서 요렇게 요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딱 넓히면 될 것 같구만. 야, 이틀 동안 다양한 음식 색, 진행되고 있는 건가 모르겠네. 재수자의 영양연구. 자, 우리 보조금을 하나 더 할 수 있는데, 장기 투자, 교도대장 고용. 어, 이거, 이거 되지 않나? 잠깐만. 오! 오! 바로, 바로, 바로 풀린 거, 바로 풀린 거. 삐방 감동 오십 명. 저거 이제, 저거 되면 오십 명 될 것 같은데요? 삼십 개의 번호판. 어. 애들아, 밥 먹어, 밥 먹어. 애들아, 밥 먹는 시간이야. 얘네 뭐야? 아, 세, 아, 잠깐, 모든 재수구나. 너 뭐야? 독방 풀려났는데? 애들 밥 안 먹고 있나? 뭐 하는 거지? 야, 밥 안 먹을 사람이 없는데 왜 구십육 퍼센트야? 애들아, 밥 먹어! 뭐야, 얘네들 먹고 있는 거야? 한 명 탈옥했나요? 네, 한 명, 저번에 처음 할 때 탈옥했습니다. 그때 한번. 잠깐만. 야, 한 명이 왜 밥을 안 먹어? 애들아, 한 명 밥 먹어야 돼, 애들아! 밥을 안 먹네, 한 명. 한 명이, 한 명이 밥을 안 먹었는데? 이걸 백 퍼센트, 오케이, 백 퍼센트 됐네, 백 퍼센트. 세 명의 교도관 순찰시키기. 배치. 교도관 순찰. 자, 교도관 순찰만 시키면 돼요. 한 명, 두 명, 세 명. 자, 이러면 완료 아닌가요? 완료. 오케이. 자, 배치해서, 자, 교도관 순찰을 풀어줍니다. 자, 교도관 순찰 풀어주고요. 자, 뭐 무장 교도관이 여기 있기 때문에 뭐 그냥 배치만 해놔도 될 것 같아요. 배치만 좀 해놓고. 자, 그럼 이만 구천 원이 생겼어. 자, 좋았어. 아주 열심히 공사 중이야. 물, 물 제대로 연결하도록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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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물 제대로 연결하고 말이야. 어? 한 명이라도 탈출해서는 안 돼. 잘 순찰하라고. 어떤 놈이 수상한 짓 하고 있는지 몰라. 내일 아침이면 이 자식들은 전면 수색에 들어간다. 교도관들 알겠나? 어, 이건 뭔가? 폴라로이드. 아, 역시 교도소장님 깔끔하게 커피 한 잔 드시고 계시구만. 야, 그래. 자고로 교도소장은 품위가 좀 있어야지. 그렇지, 그렇지. 딴 사람 없나? 폴라로이드 있는 사람 없나? 아, 이거 책 보는 재미가 아주 쏠쏠한데. 어머, 빨몸이야, 어머. 어. 얘들 알몸이에요, 여러분들 지금. 어머, 어머. 그래, 그래. 이제 공사 중이고. 자, 그러면 이제 방을, 감방을 나눕시다. 깜빵. 감방 열 개가 더 추가되죠? 오케이, 감방 열 개가 더 추가됩니다. 좋았어. 죄수를 조금 더 받을 수 있겠네요. 네.
몸수색 한번 해봐요. 아니, 내일 아침에 할 거예요, 여러분들. 내일 아침에 딱 깔끔하게 얘네들 전면 수색 들어가서 얘네들이 뭘 갖고 있나, 이 자식들 나쁜 거 들고 있나 아닌가 다 수색을 할 겁니다. 아이, 교도관, 교도관 빨리 열어줘. 그래 그래, 잘하고 있구만, 잘하고 있구만. 무장교도관 이 자식 뭐 하는 거야 이 자식. 산탄총에다가 이거 얘는 곤봉을 들고 있고. 아직 화난 거 없죠 얘네들. 아직 우리는 안 받고 있고요. 한 명이 가석방 신청을 해서 재수가 석방될 시간이라는데 우리 가석방 하는 곳 있니? 가석방 하는 곳 있나요 저희? 가석방실 있는데? 가석방실 어디야? 아, 여기 있네 가석방실. 예. 가석방실. 오케이, 가석방실 하나 있어요. 근데 얘네가 난폭해질 수도 있다는데? 근데 판매점은 어떻게 짓는 거예요 여러분들? 판매점에서 방 옆에 있어야 된다는데? 판매점, 매점? 그 매점이 좀 있어야 돼. 학교에 매점이 없다면 정말 끔찍할 것 같아요 제가 생각을 해도. 잠깐만, 죄수가 쓰는 매점인가? 매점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. 아, 잠깐만 잠깐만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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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배당부터 해야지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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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일단 여기 예배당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자, 이 정도만 하면 되고요. 그리고 예배당을 할 거니까 잠깐만요. 예배당부터. 짜! 됐다. 예배당. 제단이 필요하구만. 물품. 제단. 아, 여기가 이제 그, 그 대빵 있는 곳인가봐. 제단. 예배용 의자. 이거 뭐야? 아, 막 이런 식으로. 아, 나 이거, 이거 어디서 봤어? 이거 어디서 봤어? 잠깐만, 여기서. 이렇게. 오케이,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니? 예배용 매트. 그래, 뭐 이 정도만, 이 정도만 하자. 어. 뭐 또 필요하니? 아니지? 그냥 대충 앉았어. 어, 야, 이거 비싸다 생각보다 얘들아. 아이구야, 이거 왜 이렇게 비싸냐. 어. 자, 계획에, 자, 일단 예배당은 뭐 이거만 되면은 마무리니까 계획에서 벽. 오케이, 자, 지어주고 예배당은 완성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요것도 지어주자. 어, 이거 왜 이래? 잠깐만. 야, 벽 파괴. 콘크리트 벽. 자, 콘크리트 벽으로 이걸 하고, 감방이 좀 더 필요할 것 같긴 하거든요, 여러분들. 감방이 너무 부족해. 이거 지금 죄수들이 지금 생활할 수 있는 플러스에 비해 감방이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긴 한데. 중슬람교? 중슬람교? <laughs> 잠깐만요. 이제 열한 명을 받을 수 있으니까, 자, 입소를 한번 해볼까요? 자, 우리 교도소에 들어올 아주 착한 놈들만 받겠다. 자, 자, 열한 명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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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안돼, 안돼, 안돼. 열한 명만 받을 거야. 지금 몇 명 받을 수 있지? 열한 명. 자, 저희 교도소에선 열한 명만 받습니다. 자, 우리 중급 교도사분들도 조금만 들어오시고요. 여러분들 일단 고위험자는 안 받을게요. 고위험자는 너무 사이코가 많아요. 중급 위험자, 아니, 중급 위험자만 받을까? 중급 위험자? 중급 위험자가 오면은 지원금 오천오백 원이나 받거든? 근데, 어, 별 차이 없긴 한데, 이 정도 받읍시다. 네. 오케이, 자. 자, 그러면 오전 여덟 시에, 자, 열한 명이 오는구만.